미로를 통과하면서 능력 향상에 도움이 돼요.
감통백과 티비.
안녕하세요. 감통백과TV 강쌤입니다. 오늘은 이 종이 테이프를 활용한 감각통합 홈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떼었다 붙였다 하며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놀이입니다. 이 놀이의 효과는 떼기, 붙이기를 통한 소근육 발달을 향상시켜 줄 수 있고, 테이프 줄 위에 다양한 걷기와 뛰기를 해보며 대근육 발달과 시지각, 협응 능력에도 도움이 되는 놀이입니다. 우리 아이가 운동 감각이 약하거나 또한 시지각과 관련된 활동에 어려움을 갖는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아이주도 오감놀이 백과에 수록된 놀이입니다. 테이프 놀이. 종이 테이프를 굴려보고 떼어보면서 놀이를 해볼 수 있어요. 한 줄 놀이. 선 따라 걷기. 선을 따라 앞뒤로 걸어보세요. 뒤로 걷는 활동은 아이의 신체 인식 향상에 많은 도움이 돼요. 일자 걷기. 발을 일자로 붙이며 걷는 일자 걷기는 균형 감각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활동이에요. 옆으로 걷기. 옆으로 걸어보며 체중 이동을 해볼 수 있어요. 두 발 뛰기. 두 발 뛰기는 발달기에 꼭 필요한 운동이에요. 양측 협응 향상에 많은 도움이 돼요. 두 줄 놀이. 곰자세 걷기. 곰자세로 앞뒤로 걸어보게 해주세요.
두 줄로 걷기. 한 줄에 한 발씩 놓고 앞뒤로 걸어보게 해주세요. 이 놀이는 양측 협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부모님과 손바닥을 맞대어 옆으로 걸어보면서 협동하는 놀이를 해보세요. V자 모양 놀이, V자 모양 걷기, V자 모양 선을 따라 앞뒤로 걷게 해주세요. 곰 걷기, 곰 걷기 자세로 앞뒤로 걸어보게 해주세요. 이 놀이는 공간 지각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지그재그선 놀이. 선을 지그재그로 만들어 보며 놀아볼 수 있어요. 미로 통과하기. 좀 더 복잡한 시지각 활동이 필요하다면 미로를 만들어서 놀아보세요. 혼자서 미로를 통과해보고 부모님과 손바닥을 대고 옆으로 걸어보고 공을 굴려 미로를 통과하면서 대근육 발달과 눈손 협응, 공간 지각 능력 향상에 도움이 돼요. 운동 기능이 좋은 아이는 발을 사용해서 미로를 통과하게 해주세요. 재미있게 놀았다면 마무리도 신나게 해주세요. 바닥에 있는 테이프를 뜯으면서 소근육 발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테이프를 뭉쳐 던지며 신나게 놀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